힘들다. 엄마 숨이 차요. 칙칙폭폭. 지금 지우방에서 여기까지 왔는데요. 칙칙폭폭 어디까지 가나요? 칙칙폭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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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 칙칙 어디까지 가나요? 칙칙폭폭 쭉쭉. 아, 힘들다. 지우야, 여기까지 오는 거 너무 힘들었어. 헉! 도착했습니다. 도착했습니다. 끝. 도착했습니다. 도착했어요. 더 못 가요.
못 가요.
막혔어요. 더 못 가요. 도착했습니다. 아, 뒤로 거꾸로.
거꾸로.
오, 놀래라. 돌아갈 거야? 응.
둘,
응. 돌아갈 거야? 돌아갑니다. 칙칙 폭폭 칙칙 폭 다시 돌아갑니다. 지우 방으로. 칙칙 폭폭. 엄마는 힘듭니다. <laughs> 어이구, 이탈. 칙칙 폭폭 칙칙 폭폭. 재아야, 이게 무슨 일이니? 꽁 칙칙 폭폭. 재아야, 이게 무슨 일인지 구경 났지 우리 재아는. 다시 오, 난리 났어. 우와, 다 왔어요. 다 왔어요. 도착했습니다. 오, 아가 온다. 도착했습니다.